그래서 만나지 말래죠? 만나지 말래. 그럼 일단 나바바바바바바바바바 그림 그려. 제일 처음에 뭐한 정리하래. 정리해, 정리. 이거 빼기 하고요. 루트가 되고 마이너스 2에다가 x 빼기 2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리고 끝이죠. 그럼 기본 이거는 뭐지 이거? 얘 빼기 빼기지. 몇 사오면? 3 사오면 x도 이만큼. 그러면은 얘 모습이 뭐냐면 잘 몰라도 그림이 x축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얼마에서 2여서 그림이 이게 이렇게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? 그죠? 근데 봐봐 얘들아, 졸라 가팔라해. 야 이건 너무 이건 야. <laughs> 야 이런 게요. 지금 만나 안 만나? 안 만나요. 이걸 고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어? 그럼 이거 만났네? 계속 만나네? 그러면은 얘 이게 경계 아니야 이거? 그러면은 이 컴마 빵을 지나는 K 값보다 더 어떻게 돼? 커야 되는 거 아닌가? 그러면 이 빵을 넣어. 이 빵 넣으면 얼마? 이 빵 넣으면. 이 빵은 빵이네 그냥? 어? 아니. 여기다가 이 빵 넣어봐. K가 얼마야? 2 넣고 빵 넣으면 얼마예요? K가 4야 4. 그러면은 이 파랑색이 여기 지날 때 Y축이 여기 있으면은 요 값이 4란 얘기야. 그러면 K가 4일 때 맞나 안 맞나? 하나 맞나? 그 4보다 커야지. 그럼 얼마예요? 답은 5죠 그러면. 맞아요?
네.
그죠? 그러면은.